가을이 되면 한 번쯤 생각나는 시가 있습니다. 대부분 잘 아시는 시라고 생각하지만 그 시, 그 김현승 시인의 시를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시인 김현승 씨는 1913년 4월 4일 평안남도 평양에서 출생했습니다. 시인 김현승 씨 아버지가 목사님으로서 목사님의 자녀 6남매 중에 차남으로 출생했습니다. 태어난 후에 아버지를 따라 월남한 후에 아버지의 목회 시무지인 제주도 제주읍에서 6살이 될 때까지 어린 시절은 제주도에서 보냈습니다. 그 후에 아버지의 새 목회지가 전라남도 광주로 정해져서 7세부터는 광주로 이주해서 학창시절을 지냈으며, 이 김현승 시인이 20세가 되던 1932년도엔 숭실 전문학교 문과에 입학해서 3년 과정을 수료하였고, 숭실 전문학교를 다니면서 시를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인 김현승은 이러한 삶을 살아왔기에 그의 시 세계를 보면 첫째는 기독교 신앙의 바탕 위에서 성경을 인용한 시를 참 많이 썼습니다. 둘째는 대쪽같이 바르고 강직한 성품 위에서 시를 썼습니다. 옳다고 생각하면 뜻을 굽히는 법이 없었고 적당히 타협할 줄을 몰라서 주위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도 함부로 이 시인 김현승을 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의 정신세계 위에서 쓴 시 중에 가을의 기도라고 하는 시가 있는데 소개합니다. 가을의 기도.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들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의 다다른 까마귀 같이. 해설은 하지 않겠습니다. 9월은 성숙의 달입니다. 무엇으로 성숙하게 할 것인가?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전도로, 섬김과 봉사로, 찬양으로. 그런데 오늘은 기도를 주제로 신앙의 성숙을 추구하려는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기도는 말씀에 근거하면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기도. 둘째, 간구. 셋째, 도고입니다. 순서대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기도입니다. 기도란 사람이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대답하시는 그러한 형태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도 스타일을 대화로서의 기도 혹은 쌍방적 기도라고 일컫는데, 예를 들면 다윗의 기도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기도를 참으로 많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하 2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여러분, 이 기도가 어떻습니까? 참 멋지지 않습니까? 이러한 다윗의 기도는 일방적인 간구로서의 기도가 아니라 쌍방적인 기도, 즉 하나님과의 대화로서의 기도이기에 우리도 이러한 기도, 우리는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이러한 대화로서의 기도를 사모해야만 하겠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스펄전 목사님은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기도란 지상에서 하늘에 닿아 있는 줄을 당겨서 하늘 위에 있는 큰 종을 하나님의 귀 밑에서 울리게 하는 것과 같다. 어떤 사람들은 힘들이지 않고 줄을 당기기 때문에 줄을 당기기는 당기나 하늘 위에서는 종이 울리지 아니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줄을 당기기는 당기나 한 번만 당겨보고는 그만두기도 한다. 그런데 응답을 꼭 받으려고 작정하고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기도줄을 단단히 잡고 종이 울릴 때까지 계속 당긴다. 저는 이 기도에 대한 스펄전 목사님의 표현이 아주 쉽게 잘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고 언제까지 해야 하는 것인가? 정답은 종이 울릴 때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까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때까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간구입니다. 간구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이 간구이지만 기도를 드리는 자의 일방적 행위이기에 대화로서의 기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방적 간구도 바르게만 간구하면 하나님께서는 다 들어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모세의 간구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모세의 간구는 대부분 출애굽 사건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갈 때 드렸던 간구로서, 모세의 간구를 보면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간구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책임진 공동체를 위하여 간구했던 것으로, 구체적인 한 예를 들어보면 출애굽 사건 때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두 번째 재앙인 개구리 재앙으로 개구리가 애굽 온 천지에 가득하게 되자 바로는 너무도 힘든 나머지 모세에게 간청을 했고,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것이 아니라 간구를 드렸는데 이렇게 간구를 드렸습니다. 출애굽기 8장의 내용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이렇게 모세는 영적 지도자로서 필요시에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의 간구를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예를 들면 이삭의 간구도 예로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삭의 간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간구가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인 간구였는데 그러한 간구도 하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그의 간구는 이러한 간구였습니다. 창세기 25장의 내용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이 이삭의 간구는 아내의 임신을 위하여 남편이 간절히 간구한 것으로서 이 간구는 무조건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들어달라고 떼쓴 간구가 아니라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인간의 창조 원리를 따라 간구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시고 그 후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축복을 하셨으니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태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했다는 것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간구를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이나 기도의 선배들을 따라 살아가면서 때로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를 드리되 창조의 원리를 따라 간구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간구를 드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간구를 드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따라 간구를 드리게 된다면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간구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도고입니다. 도고란, 이 도고 좀 어려운 단어인데요. 중국어 성경으로는 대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신 구한다, 대구입니다. 영어 성경은 intercession으로 되어 있는데 남을 위하여 간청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고란 중보기도이다. 구체적인 예를 들자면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들 수 있습니다. 창세기 제18장의 내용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또 예를 들면 모세의 중보기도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말씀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참 감동이 되는 중보기도이고 멋지고 훌륭한 중보기도이며 이 중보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완악하며 자기중심적인 백성들인지 새롭게 알게 될 뿐 아니라 또 이 중보기도를 통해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솔을 하는 모세는 얼마나 훌륭하고 인내심이 많으며 하나님 중심적이며 기도를 많이 하는 지도자인지 새롭게 알게 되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그들을 인솔했던 지도자 모세를 보면서 참으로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사는 백성들이나 지도자가 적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때에 우리 교회 어느 집사님 한 분이 좋은 글을 이메일로 예화를 저에게 보내주셨는데 그 글이 좋아서 이 시간 인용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목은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는 제목을 가진 글입니다.
영국 런던의 캔터베리 교회에 니콜라이라고 하는 집사가 있었다. 그는 17살에 교회를 관리하는 사찰 집사가 되어 평생을 교회 청소와 심부름을 하며 살았으며 교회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며 맡은 일에 헌신하며 살았다. 그런데 그가 하는 일 중에는 시간에 맞춰서 종탑에 종을 치는 일이 있었다. 그런데 그가 교회 종을 얼마나 정확하게 쳤던지 런던에 사는 시민들은 자기 시계를 이 니콜라이 집사의 종소리에 맞출 정도였다고 한다. 그가 그렇게 열심히 봉사하면서 키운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두 아들이 나중에 커서 캠브리지 대학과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가 되었다. 어느 날 그 두 아들이 아버지 니콜라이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한다. 아버지, 이제 그 일 그만하시면 안 돼요. 그러자 아버지 니콜라이는 단호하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한다. 아니야, 나는 끝까지 해야 해. 그러면서 76세까지 종을 치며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관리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 세상을 떠나게 될 즈음 가족들이 모였는데 마침 그때 종칠 시간이 되자 이 니콜라이는 종칠 시간이라 하면서 일어나 옷을 챙겨 입고 비틀거리며 밖으로 나가 종을 치는데 아마 그날 힘에 부쳐서인지 종을 치다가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엘리자베스 여왕은 그의 삶의 감동을 받고는 영국 황실 묘지를 그에게 내주었으며 그의 가족들은 귀족으로 대우해 주었고 그가 떠난 날은 그 후에 런던의 공휴일로 지정이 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설교 결론입니다. 세상 만사 모든 일에는 기도할 일이 있고 간구할 일이 있고 도고할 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기도를 좀 더 대별하면 두 가지로 기도와 간구로 나눠볼 수 있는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 말씀은 모든 일은 기도하며 살아야 하고 간구하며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모든 일을 기도하며 살아가고 간구하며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도 의미하는데, 우리의 삶이 이렇게 모든 일에 항상 기도와 간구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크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삶이, 우리의 삶이 모든 일에 항상 기도와 간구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받고 들은 저희들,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에 기도와 간구로 가득하게 하시고 기도와 간구로 수놓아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